안녕하십니까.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와 또 데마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에 이 말씀을 누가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의 행적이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네 편의 그 복음서가 모두 예수님에 대한 내용으로 가득하고 서로의 내용을 서로 보완하고 있어서 더욱 자세하고 정확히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반면 사도 제자들에 대한 내용을 체계적으로 기록한 것은 사도행전이 유일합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들과 제자들의 행적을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성경을 분류할 때에 많은 학자들이 사복음서를 복음서로 그리고 사도행전을 역사서로 분류하고 있죠. 그런데 일부 학자들은 그 사복음서를 역사서로 같이 그 사도행전과 넣어서 사복음서와 사도행전을 역사서로 분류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복음서는 예수님의 행적을 그려내고 있죠. 그리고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을 그려내고 있죠. 그래서 같이 역사서로 분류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이 다섯 권의 기록 중에서 예수님의 행적과 제자들의 행적을 같이 저술한 사람이 한 사람 있죠? 누구죠? 예, 누가입니다. 누가가 예수님의 행적을 누가복음에서, 그리고 제 사도 및 제자들의 행적을 사도행전에서 그 기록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신약성경 중 열세 권의 서신서를 기록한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고 하지만 누가도 누가복음의 그 이십, 스물네 장, 사도행전 스물여덟 장, 총 오십이 장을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그 저자인 누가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에 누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는 내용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궁금한 부분이 많이 있죠. 누가는 그 수리아 안디옥에서 출생한 헬라인입니다. 수리아 안디옥은 현재의 그 지명으로 따지면은 튀르키예의 그 동남부, 동쪽 맨 밑에 그 시리아와의 국경지대에 있습니다. 지금은 안타키아라고 해서 지중해로부터 약 한 삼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그런 지역이 되겠습니다. 안디옥이라는 이름은 알렉산더 대왕 장군 중 한 명인 셀레우코스가 기원전 그 삼백일 년에 그 입서스 전투 승리 후에 자기 부친의 이름을 따서 안티오쿠스라고 붙인 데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세워진 셀레우코스 왕국은 지중해를 통하는 곳에 도시를 건설하는데 그것이 바로 수리아 안디옥인 것입니다. 안디옥은 지중해로 통하는 이점이 있고 그, 그래서 빠르게 발전을 할 수가 있었죠. 그래서 동지중해의 가장 중요한 무역 항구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셀레우코스 왕국의 마지막 왕인 안티오쿠스 팔 세는 안디옥을 로마 제국에 바치면서 기원전 육십사 년부터 로마 제국의 통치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로마가 안디옥을 그 점령하면서 도시 건설이 더욱 가속화, 본격화되기 시작합니다. 뭐 시청도 생기고 원형극장도 생기고 경기장, 뭐 체육관, 그 다음에 그 시민들의 광장인 그 아크로폴리스, 시장터에 있는 아고라, 그 많은 신전과 뭐 온천장 차례로 건설이 되면서 기원전 사십이 년경에는 로마 제국에서 로마 알렉산드리아 다음으로 큰 도시로 성장을 했습니다. 당시 너무나 아름다워가지고 그 도시가 너무나 아름다워가지고 그 로마인들로부터 동방의 여왕, 뭐 혹은 동방의 로마라는 별명을 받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당시 안디옥에는 건물의 천장과 벽을 화려한 그 모자이크로 장식하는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그 유명한 조각가들이 여기 안디옥에 와가지고 그 모자이크 수를 많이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디옥 전체가 화려한 모자이크와 대리석으로 장식이 되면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도시로 변모했고, 시내에 있는 박물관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모자이크 박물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화려하고 호화스러운 걸 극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 이방 환경에서 태어난 자가 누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가 어렸을 때에는 하나님이랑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직업이 의사라고 돼 있죠. 지금은 누구나가 대단히 부러워하는 직업이죠. 하지만 당시에는 의사라는 직업이 그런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권력이나 돈 있는 사람들 그 밑에서 주인의 건강을 챙겨주는 하인 수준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성경에 어떻게 누가가 의사가 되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 하지만 시대적 상황에서 미루어 짐작하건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쓰면서 두 권에 모두 그 앞부분에 그 데오빌로 각하에게 쓴다고 서술하고 있습니다. 그걸 토대로 당시의 풍습에 따라서 데오빌로 각하의 노예로 있다가 주인이 데오빌로가 누가에게 의학 공부를 시켰고, 이후에 일정 시간 주인을 위하여 섬기고 그런 다음에는 데오빌로가 노예인 누가에게 자유를 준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누가의 성실성 등을 짐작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좀 더 그 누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누가의 신실함입니다. 성경에는 누가와 사도 바울의 만남에 대한 정확한 기록이 없습니다. 또한 누가의 이름은 바울의 후기 서신에 단지 세 번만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 세 번의 언급 가운데 골로새서 사 장 십사 절에 사랑을 받는 의원 누가와 또 데마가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은 누가의 직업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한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와 함께 누가는 바울의 동역자로 소개를 하고 있죠. 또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누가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바울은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우리는 누가만 사도 바울 곁에서 그를 도와서 살펴보고, 살펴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누가는 바울을 만난 이후 바울의 죽음에 이를 때까지 바울과 함께 동록, 동고동락하며 의사로서 그 바울의 건강을 돌보며 동역한 신실한 인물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와 바울은 대체 언제 어떻게 만나고 누가는 언제 믿음의 자녀가 된 것일까요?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누가가 사도 바울을 만난 것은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때부터입니다. 사도행전 육십육 장 십 절 말씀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니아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하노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쓰면서 우리가 하니까 사도 누가도 포함이 된 거죠. 우리를 그러니까 누가도 포함된 거죠. 저자인 누가를 포함한 바울의 일행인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이 차 전도 여행 그 이전에는 이런 우리라는 표현이 없었습니다. 바울이 이 차 선교 여행을 떠나는 기록이 십오 장 사십 절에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라고 기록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일 차 선교 여행 때는 누구랑 갔죠? 바나바, 바울, 그리고 마가가 함께 갔었죠. 근데 마가가 선교 여행 도중에 돌아갔습니다. 뭐 힘들어 돌아갔는지 하여튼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이 차 선교 여행을 출발할 때 마가의 문제로 바나바하고 바울이 좀 그 언쟁을 높여 티각티각 하면서 말다툼을 하죠. 그래서 결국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가고 바울은 마가 대신 실라와 함께 떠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수리아, 길릴리아, 더베를 거쳐서 루스드라에 갔는데 거기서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는 신실한 사람이었죠. 디모데는 형제들에게 인정받는 믿음이 견실한 자로 소개가 됩니다. 그 일행은 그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에 이르게 되고 그래서 비두니아로 갈 계획을 갖고 있었는데 십육 장 칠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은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 어디로 갔죠? 드로아로 가게 된 것입니다. 드로아는 현재 그 튀르키예의 서쪽 끝 항구 도시로 그 유럽하고 연결되는 데 있습니다. 지금은 달리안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밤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조금 전에 말씀드린 우리가, 우리를 호칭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그리스의 북동부 해안에 있는 빌립보로 가게 되는데 거기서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 것이죠. 좀 더 명확한 구절은 십육 장 십칠 절인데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에서 바울과 우리를 떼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라고 하면 실라와 누가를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누가와 바울은 어떻게 만났을까요? 좀 상상을 해볼까요? 짐작하건대 누가와 바울의 첫 만남은 아마도 누가의 운명을 바꿔놓게 했는데 그 누가는 이 상황을 기록을 해놓지 않고 있습니다. 바울의 갈라디아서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내가 처음에 육체의 약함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복음을 전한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너희를 시험하는 것이 내 육체에 있으되 이것을 너희가 업신여기지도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고 오직 나를 하나님의 천사와 같이 또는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영접하였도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주목해서 말씀드린 것은 너희의 눈이라는 그 단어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이 말씀하고 또 바울이 회심할 때 어땠죠? 사울아 사울아 불렀죠? 그때에 그 사울이 눈이 감겨가지고 그 삼 일 동안 앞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그러한 것을 근거로 육체의 가시, 가시인 그 질병이 눈과 관련된 그 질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이를 뒷받침하는 것으로 바울 서신, 열세 권의 바울 서신이 있죠. 바울 서신은 대부분 바울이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자기가 쓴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불러주고 다른 제자가 대필했습니다.
그리고 편지의 마지막 부분 및 몇 구절만 바울이 직접 쓰는 형식을 취했죠. 바울의 눈 질환이 일반적 상황은 아닌 것으로 우리가 짐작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바울과 누가의 만남은 환자와 의사로서의 시작되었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사는, 뭐 지금도 그렇죠. 의사는 환자에 대한 정보를 누설하면 안 되죠. 인권에 대한 문제죠. 아마 그때도 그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환자, 의사 누가는 환자 바울에 대한 얘기를 전혀, 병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습니다. 앞서 사도행전 십육 장 칠 절과 팔 절에서 바울과 실라 그리고 디모데가 비두니아로 가려고 했지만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아 드로아로 내려갔다고 했죠. 즉 바울은 육체의 약함 때문에 전도 여행을 계속 할 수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시죠. 그래가지고 못 가게 하고 드로아로 가게 한 겁니다. 드로아로 가서 누가를 만나게 한 거죠. 그래서 드로아에서 그래서 병원에 들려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그때 만난 이방인 의사가 바로 누가였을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때부터 의사 누가는 바울의 주치의가 됩니다. 의사와 같이 하지 않으면 안 되는 바울의 질병에 의사 누가가 성령의 감동을 받고 모든 것을 내려놓은 채 바울을 치료하기 위해서 함께 끝까지 동행하고 동역하는 것입니다. 즉 바울이 의사 누가를 동역자로 얻게 된 것은 바울이 목숨을 내놓고 복음을 증거하는데 육체의 약함 때문에 자신의 육체를 치료해야만 했고, 이때 의사 누가를 만나고 누가는 바울 곁에 붙어서 계속 그를 치료했던 것이라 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의사 누가는 그때 바울과 그의 동역자인 실라 그리고 디모데로부터 무언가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기로 결심을 하고 바울이 순교할 때까지 끝까지 같이 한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 환자인 바울로부터 뭐 복음을 전해줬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좋습니다. 바울이 순교하기 전에 쓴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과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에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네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두 번째로 로마 감옥에 있었던 육십육 년, 육십칠 년경에 작성된 것으로 그 바울의 마지막 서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가와 바울의 이러한 모습은 구약시대의 나오미와 룻을 연상하게 됩니다. 베들레헴의 그 기근, 가뭄으로 인해서 나오미의 남편 그리고 나오미 두 아들과 함께 이방 땅에 가죠. 그러니까 그곳에서 두 아들이 결혼해서 며느리까지 얻었지만, 이방 며느리입니다. 며느리가 얻었지만 남편과 두 아들이 죽음을 맞이하게 되죠. 이로 인해서 나오미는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둘째 며느리인 룻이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 같이 베들레헴으로 간 것입니다. 첫째 며느리는 그냥 고향 땅에 남아있고 둘째 며느리만 이제 나오미를 따라가는데, 이때 명장면, 룻의 명대사가 있습니다. 룻기 일 장 십 절 중반에 어머니께서 가시는 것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라 하는 룻의 고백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어머니와 베들레헴으로 그 온 룻은 그 보아스와 결혼해서 다윗의 할아버지인 오벳을 출생하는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이 혈통이 다윗 그리고 예수님의 계보로 이어지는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방 여인 룻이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간 것처럼 바울을 따라 죽음 끝까지 동행한 신실한 동역자 누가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누구와 함께 계십니까? 한번 깊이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둘째, 겸손한 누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누가는 데오빌로 각하에게 보내는 두 편의 서신에서 자신에 대하여 특별히 소개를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사도 바울은 그의 서신서 앞부분에서 인사말에 그 서신서를 쓰는 사람이 바울 자신이라고 얘기하면서 함께하는 사람들도 거론합니다. 함께하는 사람 거론하는 게 대부분 바울 서신을 대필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지만 누가는 좀처럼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신약성경에서 사도 및 제자들의 행적을 기록한 것은 사도행전이 유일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으로서 신약성경에 저술된 제자는 누가가 유일합니다. 그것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으로 신약성경의 사분의 일의 분량을 차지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의 이야기에 대하여는 전혀 기록하지 않는 겸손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는 바울을 만난 시기와 장소와 상황을 기록하고 있지 않죠. 학자들은 바울과 누가는 환자와 의사로서 드로아에서 만났고 환자인 바울이 자신의 의사인 누가를 전도하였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가는 바울을 통해서 믿음을 받아들이고 신실하고 겸손한 주님의 제자가 되었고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신실하고 겸손하게 행한 제자입니다. 또한 의사로서 바울을 치료하면서 바울의 신앙과 선교에 대한 열정을 가까이에서 보고 누가가 스스로 바울에게 매료되어서 세상적인 모든 것을 버리고 오로지 바울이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동역한 사람인 것이죠. 어떤 의미로는 이방인이며 의사인 누가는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을 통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또한 바울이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도록 돌보는 것이 누가 자신에게 주신 사명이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는 눈이 매우 안 좋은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도 하면서 그 사명을 인내하며 끝까지 잘 감당하였을 것입니다. 바울의 눈이 매우 안 좋았다는 것으로 일반적으로 성경학자들은 바울의 시력이 나빴기 때문에 바울 서신 중에 바울이 직접 쓴 것은 갈라디아서뿐이고 나머지 서신들은 바울의 구술을 대필자들이 받아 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아예 대필자가 더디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 편지를 기록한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친필로 문안하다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대필자가 쓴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발신자가 직접 자기 이름을, 이름이나 혹은 한 문장 정도로 친필로 직접 끝맺음했던 것으로 이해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이어서 의사로서 누가는 끝까지 바울과 함께 하지 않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의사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억지로 시켜서는 절대 할 수 없겠죠. 의사로서의 자신의 삶을 버리고 오직 지병이 있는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을 끝까지 돌보아야겠다는 다심, 또 받은 사명을 그 순종하는 그 마음, 이러한 연유로 누가는 바울로부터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고 또 이를 글로 남겨서 예수님의 행적과 베드로, 사도 바울의 행적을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소상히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가 바울과 함께 하였다는 증거는 사도행전 곳곳에 있습니다. 뭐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십칠 장에 그 우리라는 표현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누가의 그 아무 보상도 바라는 것 없이 오직 이방인의 사도인 바울을 지근거리에서 돌보는 자기를 비우고 내려놓는 겸손은 다른 곳에서 찾아보기 매우 힘든 그런 겸손함입니다.
구약의 인물 중에 갈렙을 아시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로 잘 알려진 인물이죠. 민수기 십사 장과 신명기 일 장에 기록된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에 앞서 그 땅을 미리 정탐하라고 지시를 하시죠. 이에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 열두 지파에서 한 명씩 정탐꾼을 선출해서 보내게 됩니다. 이때 여호수아와 갈렙도 선발돼서 사십 일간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보고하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나머지 열 사람은 열 명의 정탐꾼들, 다른 지파의 정탐꾼들은 그곳에서는 뭐 거인이 있고 우리는 메뚜기 같다. 그래서 우리는 도저히 거기 침략할 수가 없다. 이렇게 하죠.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하면서 가나안 땅의 그 정복 의지를 밝힙니다. 이후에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게 되죠. 하지만 같이 동의했던 그런 갈렙은 전혀 언급이 없습니다. 그런 이후에 여호수아 십사 장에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는 것입니다. 이 당시의 상황은 땅 배분을 하는데 이 땅이 아직 정복되지 않은 땅도 포함해서 각 지파에게 배분을 하는 것이죠. 열두 지파인데 그 땅을 배분하는데 이때 갈렙은 난공불락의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을 자신에게 주면 자신이 정복하겠다는 것입니다. 이 당시 갈렙의 나이가 팔십오 세였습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은 함께 열두 지파의 정탐꾼으로 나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열두 명 중에 두 사람만 가나안 정복에 대하여 하나님께 순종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를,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축복을 받았지만 갈렙 자신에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탐꾼 같은 마음으로 보고를 하였지만 여호수아는 그 모세의 뒤를, 뒤를 이어 일 인자가 되었고, 근데 갈렙은 그냥 이 인자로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고 있죠. 가려져 있는 거죠. 그러면 갈렙의 마음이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여러분 조용히 그냥 있겠습니까? 더욱이 시간이 오래 지났는데도 상응하는 보상이 없으면 좀, 좀 화가 쳐 올라오기 시작하지 않을까요? 결국 무슨 일을 낼 텐데. 하지만 갈렙은 사십여 년간 순종하며 침묵을 지켜왔습니다. 긴 시간을 그렇게 무명의 이인자로 지내왔던 것이죠. 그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 인근의 여러 땅을 정복하고 이제 분배하는 상황에 이르렀던 것이죠. 팔십오 세의 이인자가 말입니다. 갈렙의 겸손함, 예수님에 대한 순종, 하나님께 대한 순종으로 우리가 알 수 있죠.
누가 하고 갈렙 같이 오버랩해서 묵상하시면 좋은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그럼 겸손함의 참 그리스도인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받은 은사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는 누가인 것입니다. 누가의 직업이 의사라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의사라는 직업을 활용해서 많은 부를 축적을 하고 어, 다른 사람들로부터 덕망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사회의 그 상위 계층에서 삶을 누리는 분도 계시지만 그렇다고 다 그런 건 아니죠. 국경 없는 의사회 광고 자주 보시죠? 마치 의료장비와 약이 없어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심지어는 죽음으로 몰리는 곳에서 무보수로 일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물론 본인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오랫동안 훈련을 해서 환자들을 진료하고 치료합니다만 진정으로 자신의 실력만으로 모든 환자를 다 낫게 할 수 있을까요? 인공지능 시대가 되고 의술이 아무리 발달해도 아직도 암말기, 루게릭병, 치매, 파킨슨병 이런 불치병들이 허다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희귀병도 허다합니다. 고칠 수 없는 난치병도 허다하죠. 우리나라에 희귀 난치병의 종류가 백사십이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불편한 정도의 난치병이 얼마나 많습니까? 매일 약으로 사는 사람들도 얼마나 많이 계십니까? 더욱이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약과 함께 사는 분들은 더욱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지금도 그런데 누가가 살던 일 세기는 어땠을까요? 왜 아픈지도 자세히 알 수도 없고 안다고 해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제도 없고 치료할 수 있는 기술 장비도 마땅치 않는 시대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환자들에게 의사의 존재는 지금보다 더욱 중요하고 소중했을 것입니다. 하여간 누가는 이처럼 의사의 신분이면서 자유인으로 충분히 만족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수리아 안디옥에서 태어나 드로아로 가서 의사활동을 하고 있던 누가였습니다. 지금의 위치로 살펴보면 튀르키예 동남쪽 맨 아래 지방에 있다가 서쪽 끝으로 간 겁니다. 그 사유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런 누가는 바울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난 이후로는 자신의 의술을 복음의 일꾼을 위하여 사용하기로 결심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사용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근데 아마 생각컨대 여기에도 하나님의 개입과 인도하심이 있을 것이라고 자신을 합니다.
이러한 누가의 헌신으로 바울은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무사히 감당하여 세 차례에 걸친 전도여행을 했고 이방인의 사도로서 생을 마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전무후무하게 신약성경 중 열세 권의 서신서를 남길 수가 있었죠. 한마디로 바울과 누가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이고 축복의 만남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런 믿음 생활하는 가운데 이러한 축복의 만남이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그 믿음 생활에도 이렇게 누가와 사도 바울의 만남처럼 이런 축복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만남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이 더욱더 풍성하게 은혜롭게 그 사명을 다하는 그런 만남이, 만남의 축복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엠디 미션스쿨의 조래을 목사였습니다.